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문동균입니다. 자, 이번엔 출제순위 111위 조선전기의 지도에 관련된 건데, 지도 관련돼서 지금 문제 출제된 거 보시면요. 하나만 집중적으로 출제가 몇 문제가 됐어요. 이게 뭐냐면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입니다. 자, 그래서 교재 페이지는 712 보면요. 먼저 왼쪽 페이지 별표 쳐야 되는 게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고요. 이거는 지도의 내용이 두 차례 시험 나왔는데 앞으로 중요한 건요. 지도의 내용, 특징보다도 시기입니다. 시기. 예, 그래서 천상열차 분야지도라는 이름이 되게 긴 천문도는 태조고요. 그 다음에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는 이거는 현존 동양 최고 세계지도인데 이건 태종이에요. 태종. 네. 자, 기타 나머지 지도들 확인하시면은 팔도도, 동국지도, 그 다음에 조선 방역지도가 있는데요. 조선 방역지도의 경우에는 16세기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지리서 나왔는데 지리서는 단독 문제 안 나옵니다. 대신 확인하셔야 되는 건요. 우리가 15세기 왕의 업적 자체가 시험 문제 단독 문제가 출제되죠. 그때 지문으로 하나씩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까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대표 문제 자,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를 제가 준비했는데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가 제작된 왕, 자, 문학의 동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단 이 지도의 특징은 설명드렸죠. 현존 동양 최고 세계지도다. 네, 그리고 교재 페이지 보시면 위에 지금 사진이 있는데 가운데 중국이 굉장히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우리나라도 되게 크게 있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 원나라 세계지도, 그 세계지도에다가 우리나라 거를 덧붙인 거예요. 근데 덧붙인 이 지도가 어떤 지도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도 특징 설명드렸고 시기는 누구 때다? 시기는 태종 때가 된다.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왕대사를 문제를 낼 때 그때 활용할 사료가 될 거고요. 자, 먼저 1번부터 보겠습니다. 주자소를 설치하고 개미자를 주조했다라고 하는데 1번이 맞죠? 비교 대상은 개미자는 태종이고요. 이거랑 비교해야 되는 게 바로 갑인자입니다. 갑인자. 네, 그래서 갑인자의 경우에는 요건 세종이에요. 세종. 근데 최근에 시험 문제에서 갑인자에다가 하나씩 더 나오고 있는데 그게 바로 경자자라는 게 있고요. 이 경자자도 역시 세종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유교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윤리서인 삼강행실도를 편찬했다라고 하는데 삼강행실도는 요거는 세종이에요. 세종. 근데 요거랑 비교해서 봐야 되는 게 세종 때 삼강행실도가 있으면 성종 때는 국조오래의라는 국가의 예법을 정리한 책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국대전 간행, 완성 반포, 시작은 세조, 하지만 완성은 성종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왕이 서거정시켜서 편년체 통사, 우리나라 최초의 통사를 편찬했다. 그게 바로 이제 동국통감이라는 건데 시기가 누구 때냐면 이거는 성종이 돼요. 네. 그래서 지도 관련된 건요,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 시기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지리서는 특히나 왕대사가 잘 나오는 세종, 성종 이런 사람들은 한 줄씩 가능하니까 책 이름, 시기 이것들을 묶어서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주제 111을 마무리하겠습니다.